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머리 반으로 나눠서 밑에 머리만 손으로 빗질해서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면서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손가락 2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만 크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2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만 공간 만들어서 위에 머리 그대로 손으로 빗질 하신 후에 여기 반만 빼준 머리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줄게요. 왼쪽 머리 느슨하지 않게 잡아당겨서 이렇게 왼쪽 머리 이용해서 반만 빼준 머리 느슨하지 않게 당겨준 상태에서 이제 전체 머리 이제 반 나눠줄게요. 반 나눠주실 땐 왼쪽 머리가 더 적죠? 이럴 땐 오른쪽 머리 좀 가져와서 이렇게 반 나눠서 끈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천천히 묶어서 느슨하지 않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머리끈 사이에 남은 머리 그대로 잡아서 완전히 빼줄게요. 이렇게 빼준 다음에 남은 머리는 안쪽 공간 사이에 조금씩 밀어 넣듯이 넣어서 숨겨주시면 되고요. 숨겨준 머리 삐져나올 것 같으면 실핀으로 고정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오늘 헤어는 데일리 헤어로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